1986년 미국의 한 조용한 마을에서 평소처럼 책을 보고 있었던 셀리 부인이 머리에 큰 통증을 느끼며 쓰러졌고 이내 얼마 안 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이 셀리 부인의 시체 옆에서 약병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건 진통제. 남편 말로는 아내가 편두통이 있어서 제가 사다 준 건데요. 원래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제일 먼저 용의선상에 오르는 사람이 남자친구 혹은 남편입니다. 바로 경찰은 이 남편을 의심했어요. 당신 평소 아내와의 사이가 안 좋았다며? 당신이 열받아서 아내를 죽인 거 아니야? 하지만 당연히 이 남편은 자기가 안 죽였다 이거예요. 남들 다 하는 부부싸움 그거 몇 번 했다고 나를 살인자로 몹니까? 아니, 경찰이 바보도 아니고 부부싸움 그거 몇 번 했다고 범인으로 몰겠습니까? 확인해 보니 이 남편 바람피고 있었네? 그리고 그걸 아내한테 걸렸네? 이 문제로 주위 사람들까지 모두 알 정도로 둘이 엄청 싸웠다네. 범행 동기 충분하잖아요. 내연녀가 있었던 당신이 아내가 걸림돌이 되니까 죽인 거잖아. 하지만 이에 대해 남편은 자기는 정말 아니라는 거예요. 그 문제로 아내와 사이가 안 좋았던 건 사실이지만 난 절대 아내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에요. 이 남편의 말 정말인 걸까요? 이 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에게 어느 날 한 여성이 찾아옵니다. 저 형사님, 제 남편을 죽인 범인 좀 잡아주세요. 셀리 부인 사건을 담당하신다면서요? 제 남편이 그 사건이 있기 2주 전에 셀리 부인과 같은 약을 먹고 죽었어요. 이 말에 경찰은 날짜를 따로 잡아 자신을 찾아왔던 니켈 여성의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남편의 사망에 대해 하나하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당시 니켈 여성은 남편과 함께 살면서 5살 정도 되는 어린 딸을 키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건의 그날 유난히 남편이 머리를 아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잘 안 먹던 진통제까지 먹었다고. 그런데 그 진통제를 먹고 얼마 안 가 남편이 죽었다는 겁니다. 당시에 이 병원에서는 남편의 사망을 폐기종으로 인한 자연사로 봤어요. 그런데 이 남편 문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건강검진을 해도 폐에 아무런 이상이 없었는데 웬 갑자기 폐기종이야? 이때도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사가 폐기종으로 인한 자연사라고 하니 어떡해요? 그러다 보니 남편이 갑자기 자연사로 갈 때가 돼서 갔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죽고 2주 뒤에 셀리라는 이웃 주민이 남편이 먹은 것과 똑같은 진통제를 먹고 죽었다고 하니 찜찜하잖아요.
혹시 내 남편 살해당한 건가? 의심이 드니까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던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요. 그렇게 건강했던 사람이 내 남편이 죽은 건 분명히 이 약 때문인 것 같아요. 이런 니켈의 말에 경찰은 우선 사망한 니켈 남편의 시신을 부검 의뢰하게 됩니다. 정말 건강상 문제, 폐기종 때문인 건지 아내 니켈의 말대로 살해당한 건지 정확하게 알아보려고 한 거예요. 그 사이 셀리 부인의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셀리 부인의 사망 원인이 청산가리로 나온 거예요. 독극물, 청산가리. 에? 바로 경찰은 문제의 진통제 약, 니켈의 남편도 이 약을 먹고 죽었고 셀리 여성도 이 진통제 약을 먹고 죽었고 바로 이 약 성분을 국과수에 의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예상대로 문제의 진통제 약병에서 청산가리 검출, 즉 청산가리가 든 진통제를 먹고 죽은 거예요. 이렇게 되니 경찰의 촉, 아, 이 사건 단순 살인사건이 아닐 수 있겠다. 그리고 이런 경찰의 촉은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부터 마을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죽어나가기 시작했고 이상하게도 이 사망한 사람들 곁에 모두 같은 진통제 약병이 발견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망한 사람들은 이 문제의 진통제 약병을 어디서 샀을까? 아, 모두 다 같은 한 약국에서 샀네. 바로 경찰은 문제의 약국 약사를 붙잡아 옵니다. 당신이 사람들 죽인 거지? 당신이 판 진통제에서 청산가리가 나왔어. 이래도 발뺌할 거야? 그런데 계속 이 약사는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 약을 제가 만들어 판 건 맞는데 제가 그 약 속에 청산가리는 안 넣었어요. 제가 안 죽였다고요. 아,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자기가 그 약을 만들었는데 자기는 청산가리를 안 넣었다. 그럼 누가 넣어? 넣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이 약사는 발뺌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억울한 걸까요? 경찰은 이 약사를 유력한 용의자로 봤습니다. 하지만 이 약사가 마을 사람들을 죽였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수사는 미궁 속으로 빠지는 듯 했는데 얼마 후 부검을 의뢰했었던 니켈의 남편, 이 남편의 부검 결과가 나옵니다. 부검 결과는 역시 남편의 몸 안에서도 청산가리 검출.
셀리 여성이 죽기 2주 전에 이 니켈의 남편이 먼저 죽었어요. 폐기종으로 자연사했다 했지만 독극물 나왔잖아요. 그렇다면 이 니켈의 남편이 첫 번째 희생자라는 얘기잖아요. 이런 소식을 알리기 위해 경찰은 니켈의 집을 다시 한번 찾아가게 됩니다. 경찰입니다. 말씀드릴 사항이 있어서요. 그렇게 경찰이 니켈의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니켈의 어렸던 딸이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쁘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있겠습니까? 이 형사분이 아우 너 귀엽다 정말 하면서 얘기를 나누는데 이 틈에 이 니켈이 손님이 온 거니까 부엌에서 차를 하나 내옵니다. 그렇게 이 형사분은 니켈에게 남편분이 살해당한 게 맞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하고 돌아가는데요. 그런데 얼마 후 반전이 일어납니다. 경찰이 돌연 이 니켈을 연쇄살인 혐의로 체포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 걸까요? 알고 보니까 이 형사분이 니켈한테 남편분 몸에서 청산가리가 나왔다 이 얘기를 해주려고 집을 찾아갔었잖아요. 그리고 그곳에서 5살 정도 되는 딸을 봤잖아요. 아우, 너 정말 귀엽다. 뭐 하는 거야? 소꿉놀이 하는 거야? 네, 소꿉놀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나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갑자기 애가 옆에처럼 동그란 무슨 통에 모래를 막 넣더니 모형 주사기로 거기에 뭔가 집어넣는 시늉을 하네. 그러더니 그 동그란 통을 닫는 거예요. 이 모습에 형사분이 놀래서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아이가 말합니다. 네? 약 만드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맨날 이렇게 하거든요. 아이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니켈의 딸이 평소 엄마 니켈이 하던 행동대로 소꿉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이상함을 느꼈던 겁니다. 의심하게 된 거예요. 당연히 경찰에 체포된 니켈은 저 아니에요. 저는 청산가리가 뭔가 그게 뭔지도 몰라요. 억울하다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거짓말하지 마. 청산가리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으니까 요 며칠 가까운 도서관에 가서 청산가리에 대한 책을 대여해서 봤더만. 그리고 들킬까봐 옆 동네 가서 청산가리 샀더만. 그 후에 동네 약국에서 구입한 진통제에 일일이 청산가리를 주입한 후에 다시 그 진통제를 들고 약국으로 가서 너무 많이 샀다는 식으로 환불하는 식으로 바꿔치기 한 거잖아.
당신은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겠지만 당신의 모든 행동을 당신 딸이 지켜보고 있었어. 그리고 당신이 대여했던 책들, 거기에 청산가리 부분에서 당신 지문도 엄청 많이 나왔어. 이래도 발뺌할 거야? 이렇게 되니 니켈. 아니, 사실은 처음부터 일을 이렇게 크게 벌일 생각은 아니었어요. 자백한 거예요. 그렇다면 니켈은 왜 남편과 마을 사람들을 죽인 걸까? 니켈은 어차피 사랑해서 한 결혼도 아니었고 능력 없는 남편과 계속 사느니 차라리 죽이고 보험금을 타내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머리 아프다길래 청산가리를 잔뜩 넣은 진통제를 먹였죠. 얼마 안 가 죽더라고요. 그렇게 어렵게 죽여놨더니 병원에서 무슨 폐기종으로 인해 자연사했다고 자연사 판명을 내는 거예요. 사고사라고 판명이 나야 보험금을 5배는 더 받을 수 있는데 무슨 자연사야 자연사는. 내가 청산가리 먹였는데. 그래서 청산가리가 든 진통제를 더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한테 청산가리 먹인 거예요. 그래야 내 남편도 사고사로 바꿀 수 있으니까. 맨 처음에 니켈이 경찰한테 자기 남편 죽인 살인범을 잡아달라고, 자기 남편도 사망한 사람들과 똑같은 진통제를 먹고 죽었다고 살인인 것 마냥 의뢰했었잖아요. 그걸 노리고 마을 사람들을 죽인 거예요. 자연사가 아닌 걸로 나오게 하려고, 남편의 사망보험금을 받으려고. 이 니켈은 살인과 살인미수 혐의로 징역 90년을 선고받았다고 하는데요. 옆에가 실제 기사와 연쇄살인마 니켈의 사진입니다. 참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정말. 그래서 오늘은 남편의 사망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마을 사람들을 연쇄살인한 한 여성 연쇄살인범에 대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